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2.5% 하락했습니다. 61선에서 아랫꼬리를 달았고요. SK하이닉스는 4.9% 하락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자리가 있는데요. 잠시 후에 삼성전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1.6% 하락, 현대차는 1.7% 상승했습니다. 한국석유가 이스라엘의 이란 내부 타격했다는 소식에 21% 급등했고, 흥구석유 20% 급등, 대성에너지 11% 상승했습니다. CNR 리서치가 FDA 아일리아 임상 3상 IND 승인 소식에 21% 상승했고, 이구산업이 12% 상승, SK이터닉스는 재생에너지 사업 매출인식 본격화 소식에 6.5% 상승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보복 공습을 받은 지 엿새 만에 이란 본토에 보복을 감행했다는 소식입니다. 국제유가가 급등을 하다가 이란 측에서 즉각 대응 계획 없다는 소식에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중동 지역 분쟁이 심각해지면서 유가 관련주 한국석유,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등 급등했습니다. 한국석유 과거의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 그러면서 우상향 중인 파란색 선 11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급등한 모습입니다. 직전 고점에 부딪히면서 윗꼬리를 달았고, 시간 외에서는 국제유가가 하락 전환하면서 7% 하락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차관이 다음 주 한국을 방문하면서 최대 30조 원 규모의 폴란드 방산 수출 2차 이행 계획이 급물살을 탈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방산 관련주 빅텍, 한컴 라이프케어 등 강세 나타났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는 모기업 한글과 컴퓨터로부터 분리 매각된다는 소식에 9% 상승했습니다. 지난 4월 16일에 바닥권 박스 돌파 상한가가 있었고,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자리와 5일선 지지가 나타나고 다시 한번 급등한 흐름입니다. 세계 최대 구리업체의 조업 재개 지연 소식과 전선 수요 급증세가 나타나고 있어 구리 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고, 비철금속 관련주, 이구산업 등 강세 나타났습니다. 이구산업이 21%까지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사상 최고가 저항 자리에 부딪히면서 긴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분봉을 보면 사상 최고가 저항 자리에서 쌍봉 부딪히는 고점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 대응을 반드시 해줘야 되는 거죠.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수도 있다는 점을 내비치면서 흥아해운 등 해운 물류 관련주 상승세 나타났습니다. TSMC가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고도 4.9% 하락했습니다. 올해 반도체 시장 성장률 전망을 10%로 하향 수정하면서 차익 매물이 출회됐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우리 반도체 관련주들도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입니다. 어제 하락하다가 양봉으로 상승 전환했었죠. 그때 TSMC의 실적 발표가 우리 장중에 있었고 그것이 호재로 작용을 했었는데요. 막상 미국에서는 TSMC의 실적 발표가 악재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시가 하락 출발하여 추가 하락이 나온 거고, 거기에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왔는데요. 61선 이 녹색선에서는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아랫꼬리를 달았습니다. 5분봉으로 봤을 때 61선 부근에서 하락하던 시세가 멈추고 양봉이 뜨면서 5이평을 회복하고 22평을 회복하는 모습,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올 때 삼성전자 매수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일봉상 61선 지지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분봉상 매수세가 들어올 때 같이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여러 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보다는 SK하이닉스 흐름이 더 강하기 때문에 똑같이 하락이 나왔을 때, 그리고 같이 하락이 멈추고 매수세가 유입될 때 SK하이닉스 매수를 노리는 게 확률상 더 유리하다라는 거죠. SK하이닉스 오늘 45일선에서 저점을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여기서 저항을 받았었죠. 저항을 받다가 저항을 받다가 갭을 만들면서 돌파를 하고, 그리고 나서 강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그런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이면서 45일선이 있잖아요. 시장을 주도하는 대형주는요, 21선이 깨지고 하락이 나왔을 때 45일선 부근에서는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동평균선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저지바까지 겹쳐 있기 때문에 지지 확률이 높은데요. 그런 자리에서 하락을 하던 시세가 멈추는 모습, 일단 상승 장악형이 나오면서 하락이 멈추는 모습 확인이 됐고, 5이평을 올라타고 22평을 올라타는 걸 보면서 매수로 대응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어제 장중에 TSMC 실적 서프라이즈가 호재로 작용을 했었는데요. 상승하다가 오후장에 5일선, 11선이 겹쳐있는 자리, 분봉상 보시면은 30분봉상 62평, 122평, 242평 저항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제 장중에 매수 대응을 해서 이 저항에서 부딪힐 때 많은 물량을 분할 청산을 했고요. 일부 소액을 매수 오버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 급락 출발하면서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매수를 했는데요. 45일선 저지바에서 지지가 나타나는 걸 보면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한 걸 보유하고 있을까요? 청산했을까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다면 다음 영상에서 매매 내역과 매매 근거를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발 전력기기 산업 호황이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인데요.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LS일렉트릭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오늘 전력설비 전선 관련주 보면은 아래 꼬리를 대부분 달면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된 걸 알 수가 있고요. 특히 LS일렉트릭은 마이너스 5.5%까지 빠졌다가 5일선에서 저점 매수 유입되면서 플러스 7.7% 상승하고 사상 최고가 돌파 상태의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단기 상승이 연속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시장 때문에 빠지다가 저점 매수세가 유입될 때는 데이 트레이딩, 단타 매매가 가능하고 수익 중인 상태에서 수익을 담보로 보유가 가능한 거죠. 신규 매수를 노리는 사람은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을 기다려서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를 노려야 되겠죠. SK이터닉스가 재생에너지 사업 매출이 본격화된다는 소식에 6.5% 상승했습니다. SK이터닉스가 분리상장된 이후에 엄청나게 강하게 상승을 하고 상승에 대한 완만한 조정 이후에 저점을 지키면서 시장이 하락함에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혔는데 오늘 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상승, 조정, 상승의 형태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되겠고요. 흐름이 굉장히 좋은 만큼 이후에 조정 시에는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CNR 리서치가 미국 FDA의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의 임상 3상 IND 승인을 로피바이오와 함께 진행하면서 21% 상승했습니다. 최근 바닥권 박스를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 조정, 상승, 그래서 상승 3파의 후반부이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주봉 차트상 과거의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었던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보유자는 분할 매도하면서 저항 강도를 확인해야 되는 거죠. 거래가 엄청나게 터지면서 바닥권 박스를 돌파했기 때문에 조정에서 다시 지지를 확인하면서 접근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J2K 바이오가 인 코스메틱스 글로벌 전시회에 참가해 원료 호평을 받았다는 소식에 20% 상승했습니다. J2K 바이오는 화장품 원료 소재를 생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시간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이란 본토 공습 소식에 코스피가 장중에 3% 넘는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오늘 코스피의 저점이 이 검정색 선 240일 이동평균선 근처잖아요. 그러면서 이 앞에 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저항을 받기도 했던 자리고요. 그 갭자리와 241선은 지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나 이 회색선과 검정색선 121 이평선과 241 이평선의 골든크로스 직후에 121 이평선, 241 이평선 부근까지 눌린 거잖아요. 상승 추세 이후에 첫 장기 이평선 눌림입니다. 그런 자리에서는 분봉상 하락이 멈추고 매수세가 유입될 때 단타 매수를 하면 수익 낼 확률이 높습니다. 코스피가 241선 골드라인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는 걸 보면서 SK하이닉스가 45일선에서 지지되고 매수세 유입되는 걸 보면서 SK하이닉스를 매수를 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저점 대비 3.5% 이상 반등이 나왔죠. 혹시나 오늘 밤 미국 시장이 하락하거나 또는 주말 사이에 이스라엘과 이란의 공습이 추가적으로 나타나서 월요일 우리 시장이 하락한다면 저는 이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릴 생각입니다. 코스피 주봉 차트상 10주 상승하고 약 4주 정도 조정이 나왔었고요. 그게 24년 초죠. 다시 10주 상승하고 3월 말 이후에 약 4주 정도 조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봉상 지지선이 여러 개 겹쳐있는 자리에서 다음 주 이 부근에서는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리는 게 합리적인 차트상 대응이 되겠습니다. 이제 최악의 경우는 이 부근에서 반등을 하는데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하락하는 거고요. 여기서 상승이 세게 나오고 조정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상승으로 올라가면 상승 추세로 복귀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원하신다면 코스피, S&P 500 등 지수와 주요 종목 분석 영상을 주말에 올려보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현대차가 좀 특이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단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전고점 저항 부근에서 조정이 나왔는데요. 오늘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플러스 1.7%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고점이 빨간색 5일선 부근에서 형성이 됐는데요. 30분봉 차트를 보면은 과거에 저항받던 자리가 돌파가 되고 나서 지지로 바뀌었었고 어제 오늘 지지가 된 모습입니다. 5일선을 올라타면 다시 전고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장이 안정되면 최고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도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모습이죠. 최근에 외국인 매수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 전체로는 3,500억을 매도했는데 현대차는 560억 매수했죠. 현대차는 다음 주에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오늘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HLB가 2.7% 상승하면서 이 전고점 21선 저항인데 안 빠지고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요. 30분봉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박스 상단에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 박스 상단을 돌파한다면 한 차례 상승이 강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5월 달에 FDA 승인 이벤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다가 한번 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월요일에 이 박스 상단 돌파냐 저항받고 빠지느냐 확인하면서 대응할 수 있겠습니다. 어제 YIK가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상한가를 기록했었죠. 오늘 시장 영향으로 장중 6% 하락이 있었는데요. 3일선 부근에서 아랫꼬리를 달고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YIK 다음 주 좋은 매수 후보가 되겠습니다. DIT는 수요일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고 어제 추가 상승이 나오고 나서 오늘 5% 하락했는데요. 사상 최고가 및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고 시장 영향으로 조정이 나오는 상황이죠. 이 첫 눌림에서 적극적으로 매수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오늘 아침 9시 5분 기준 거래대금 상위 종목인데요. YIK와 자람테크놀로지, 반도체 두 종목이 상위권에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특히 자람테크놀로지가 상승률이 높은데요. 자람테크놀로지 일봉 차트를 보면 어제 5일선을 회복하는 양봉으로 끝났고 오늘 시초가가 사상 최고가에서 형성이 되고 바로 급등했다가 고점 대비로는 급락을 했는데요. 아침에 분봉을 보면은 장 초반에 급등했다가 눌림이 나오고 다시 올라갔는데 고점을 경신하자마자 이탈하는 트랩이 나오면서 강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람테크놀로지 오늘 매매 내역을 보면요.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상승 조정 이후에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 나와서 매수를 했고요. 저항에서 분할 청산을 하다가 깨고 내려가는 모습, 트랩 쌍봉의 모습이 나와서 나머지 물량은 본전에 청산을 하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미련을 갖고 본청을 안 하면 이런 급락을 맞을 수가 있는 거죠. 단타 매수는 진입 전에 손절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손절을 못하는 사람은 단타를 하면 안 됩니다. 본청을 잘하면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초소액으로 손절 연습, 본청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급등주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나의 주식 인생은 하승훈 선생님을 만나고 나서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아무 준비도 없이 공부도 하지 않고서 마치 수영을 못하는 사람이 절벽에서 다이빙해서 바닷속 물고기를 맨손으로 잡겠다는 생각으로 주식시장에 뛰어든 저였습니다. 당연히 엄청난 돈을 잃고 목숨까지도 잃을 뻔했지요. 하승훈 선생님을 만나고서 스윙 아카데미라는 보트에 탑승하여 살 수 있겠다는 확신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주식 차트를 대하는 방법을 아주 섬세하고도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데 이런 가르침은 처음이라서 모든 게 새로웠지만 그만큼 희망이 생겼습니다. 아직 초보 중에 초보라서 수익을 내다가도 원칙을 지키지 않을 때는 어지없이 큰 손실을 냅니다. 그래도 분명한 것은 내가 배우고 성장한 것은 확실하기에 혹시 아카데미 수강을 고민하는 왕초보라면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저는 하승훈 선생님의 아카데미를 쭉 들으며 분명히 더 성장을 해낼 겁니다. 5,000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해외의 유명 주식 서적을 공부하다 보면 의문이 생깁니다. 한국 시장에도 이게 맞는가? 현재 한국 시장은 짧은 호흡으로 테마의 순환이 이루어지며 이벤트나 뉴스로 매일 새로운 급등주가 탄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과거에 수익을 냈던 매매 방식이 지금은 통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 변화하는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잡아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초보자에게는 어렵지만 익숙해진다면 현재 한국 시장의 특징을 활용하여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하승훈의 급등주 아카데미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이스라엘의 이란 타격 소식 등의 정유가스 관련주, 한국석유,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대성에너지 등 급등했고요. 방산주도 같은 이슈로 빅텍, 한컴라이프케어, 스페코, 대성하이텍 등 상승했습니다. 비철금속 관련주, 이구산업, KBI 메탈 등 강세 보였습니다. 해운물류 관련주도 흥아해운, HMM, 태웅로직스 등 상승했고요. 반도체 관련주는 TSMC의 올해 반도체 시장 성장률 전망을 하향했다는 소식에 약세 보였습니다. 오늘 특징주 보면요. 상한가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타격 소식에 한국 석유 등 정유 관련주, 빅텍 등 방산주, 이구산업 등 비철금속 관련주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신고가 종목으로 CNR 리서치, KBI 메탈, LS 일렉트릭, YIK. 코스피는 장중 3%까지 하락하다가 마이너스 1.63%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3,500억, 기관이 6,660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1.6% 하락했고요. 외국인이 3,600억 순매도, 기관이 990억 순매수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9.3원 상승하여 1,382.2원, 일본 니케이 지수가 2.6% 급락했습니다. 미국 나스닥 선물이 2%까지 급락했다가 낙폭을 줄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현대차와 네이버가 상승했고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HLB, 리노공업, 클래시스, 휴젤이 상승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타격 소식으로 거래대금 상위 화면상 정유, 방산, 해운 관련주가 많습니다. 오늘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현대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네이버, BGF리테일, 삼성물산, KB금융, 두산밥캣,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현대미포, 하이브, HMM, 이수페타시스, 아모레퍼시픽, L&F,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삼성전자, 기아, 현대미포, 하이브, 아모레퍼시픽, L&F, 신한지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이오테크닉스, 레이크머티리얼즈, 빅텍, HLB, 하나머티리얼즈, 메드팩토, 흥구석유, AP시스템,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리노공업, HPSP, JYP엔터, 알테오젠, YIK, VT, 파마리서치, 솔브레인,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클래시스, STI, 리가켐바이오, JYP엔터, 테크윙, 파라다이스, 솔브레인, 하나마이크론, PSK홀딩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